엄마랑 통화만 해도 눈물이 많아졌어요. 저는 요즘 한국이 너무 그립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엘에이 한인타운을 갑니다. 제가 사는 샌디에고에서 두 시간 넘게 걸리지만 그래서 가는 길이 더 설레고 특별한 것 같아요. 가장 먼저 향수병을 치료해줄 엽떡을 먹으러 왔어요. 주먹밥 만들 때 잠깐 한국에 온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 한국에서 기분이 꿀꿀할 때마다 먹던 음식이라 떡볶이가 가장 먼저 생각나요. 근처 카페에 갔는데 점심시간이라 그런지 회사원들이 많이 보였어요. 직장 동료들과 어울리는 모습이 괜히 부러워서 한참 동안 멍하니 바라봤네요. 회사 생활이 많이 그리운가 봐요. 마침 제가 진짜 좋아하는 로제의 팝업 스토어가 열렸길래 와봤습니다. 귀여운 굿즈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저는 요 소주잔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저는 티셔츠를 한 장 사고 대기가 엄청 많았던 한인술집에 왔어요. 못 마시던 소주도 마실 만큼 음식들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마지막 코스로 빙수를 먹으며 엄마랑 통화를 했는데.